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Spark에 사용하고 싶은 폰트를 넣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처음 Spark를 사용하려고 글자를 입력 후 폰트를 변경하려고 보면 많은 분이 하... 씨 라며 실망하실 겁니다. 컴퓨터에 설치되는 식이 아니라 웹 기반으로 실행되는 Spark의 특성상 컴퓨터에 설치된 폰트를 알아서 불러오지 못하기 때문이죠. 따라서 사용자가 직접 올려야 하는데요. 우선 사용하고자 하는 폰트를 바탕화면이나 특정 폴더에 옮겨줘야 합니다. 인터넷에서 받은 폰트라면 문제없이 옮길 수 있지만 이미 설치해놓은 폰트는 직접 가지러 가야 합니다. 내 컴퓨터, C드라이브, 윈도우즈, 폰트의 경로에서 원하는 폰트를 찾아 복사한 뒤 특정 폴더에 붙여넣기를 해주면 됩니다. 이 다음은 Spark에서 진행하는 작업입니다. 텍스트를 선택한 상태에서 폰트 dropdown list의 맨 위를 보면 Add Your Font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이걸 눌러주면 탐색기가 열리며 방금 폰트를 저장해놓은 폴더를 찾아서 불러와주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불러온 폰트의 이름과 그 폰트가 사용된 글자의 모양을 보여줍니다. 만약 잘못 불러왔다면 옆에 있는 펜 모양의 버튼을 눌러서 다시 불러오거나 쓰레기통을 눌러서 지우면 됩니다. 또한 추가적인 폰트를 불러오고 싶다면 아래의 Add More Font를 눌러주면 됩니다. 더는 불러올 폰트가 없다면 아래에 체크를 해주고 Continue를 눌러주세요. 그럼 잠깐의 로딩이 이뤄지고 이내 방금 선택한 폰트가 리스트에 추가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번 업로드된 폰트는 이후 다른 작업을 할 때도 불러와서 사용하므로 자주 사용하는 폰트가 있다면 미리 올려놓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서 궁금하신 게 있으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윈도우에서 폰트를 가져와야 하는 상황이면 따로 옮길 필요 없이 탐색기로 직접 가져오면 되지 않느냐는 생각이시겠죠? 폰트 폴더는 보안과 안전상 권한을 별도로 줘야 스파크가 액세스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굳이 폰트 가져오는 것을 위해서 권한까지 수정하는 것은 메리트 대비 리스크가 남습니다. 따라서 그냥 복사한 뒤 가져오는 것이죠. 이걸로 궁금증이 해소됐을 것이라 믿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과 구독, 좋아요 감사드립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